안녕하세요. 갤러리 0도씨에서 개인전을 하게 된 정유진 작가입니다. 저는 주로 인간의 무의식과 제 주변 사람들과 저의 무의식의 연결에 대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. 0도씨에서 전시를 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두 작품은 인간의 고립된 무의식에 대해서 표현을 한 건데요. 이 자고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 그 외면을 하고 있는 이 사람도 그 외부와의 소통을 하지 못하고 고립돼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, 이 바깥의 돌고래나 달은 이 사람과 접점을 찾고자 하는 외부 세계지만 접점을 찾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표현한 그림입니다. 이 그림은 이 누워있는 사람에서 세상과의 소통을 하지 못하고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서 고립되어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. 저 창밖에 달은 그 멀리 떨어진 접점을 찾지 못하는 실제 외부 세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. 이 사슴 인형은 제 작업실에 있는 실제 있는 인형인데요. 이 그림에서 이 사슴이 의미하는 거는 바깥의 밝은 세상, 뭔가 활기차고 빛나는 그런 실제 세상을 의미하고요. 밑에 손을 뻗고 있는 인형은 칙칙한 작업실에서 혼자 쓸쓸히 작업을 하는 저의 모습을 투영한 오브제입니다. 이 두 작품은 마음의 종류라는 작품인데요. 보면 뭐 은색, 분홍색, 그리고 주변에 뭐 나비나 도마뱀들로 달라 보이지만 사실은 그 마음의 종류라는 게 그 근본은 하나에서 출발한다는 생각에서 나온 작품이고요. 그래서 종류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결국은 같은 마음이다. 마음은 하나에서 시작을 한다는 걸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 그림도 실제 제 작업실의 한쪽 벽인데요. 혼자서 계속 작업실에서 작업을 하고 있다 보면 뭔가 그 작업실에서 보내는 시간들이 조각조각이 나서 저의 시간과 공간에 조각으로 붙어있는 그런 느낌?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저의 조각난 시간들, 작업실에서의 그런 것들을 표현한 작품입니다. 이 그림에서의 틈은 인과관계를 얘기하고 있고, 그리고 숨어있는 의도, 숨어있는 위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사탕을 입에 문 공룡이 저 인형의 손을 피싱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저 인형의 손이 정말 인형의 손일지 그 뒤에 무엇이 있을지는 알 수 없다는 것을 이 틈을 통해서 그 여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
이 제로섬이라는 작품에서의 틈은 그 위에 인형들과 포크 사이에 관계를 설정하는 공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 포크를 차지하는 사람이 누구냐, 저 포크를 차지하는 사람의 권력은 무엇이냐에 대한 의문에 대한 틈으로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작업에서의 틈은 시선이 머물고 시선이 오가는 공간으로서의 틈을 의미하고, 저 인형과 인형 바깥 세상과의 연결을 의미하는 틈이기도 합니다. 이번 전시는 틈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전시를 하고 있고, 여기서의 틈은 공간과 공간을 나누는 틈이기도 하지만 그 틈 자체가 특정 공간과 시간을 이룰 수 있다는, 그리고 그것이 연속적으로 또 새로운 공간으로 태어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. 이 작품은 150호로서 이번 전시에서 가장 큰 작품인데요. 틈이라는 주제와는 다르게 광활한 공간이 펼쳐져 있지만 실제 존재하는 세상은 아니고 화성을 모티브로 그렸고, 저 인물이 들고 있는 풍선도 뭔가 표상하는 것 같지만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풍선이고, 저 강아지도 가짜 강아지, 결국은 실제 존재하지 않은 틈이라는, 이 진짜 세계에서 존재하지 않는 틈이라는 공간이 되겠습니다. 이 작품은 바깥 세상을 아련히 보고 있는 곰인형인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제 세상은 바깥에 있고 실제 세상에서 고립된 이 곰인형을 빌린 제 마음을 표현한 그림이고요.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작업도 앞에 있는 컵들이 실제 세상인 것 같지만 그 뒤에서 그것을 그저 바라보고만 있는, 그 안으로 밝은 세상으로 나오지 못하는 그런 사람의 시선을 표현하고 있는 그림입니다. 저는 앞으로 이런 틈과 소외된 시간, 소외된 공간들, 보지 못하지만 존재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계속 작업을 할 생각입니다. 이번 전시는 12월 20일부터 1월 16일까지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